폰트 설치와 기본 텍스트 작업하기. 이번 회차에서는 폰트에 대한 공부를 시작합니다. 점점 더 막강해지고 있으며 중요시되고 있는 폰트의 다양한 기능들에 대해 하나씩 배워가면서 적용해 보시는 시간을 갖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학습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의 사전 지식을 확인해 볼까요? 폰트 설치하기. 디자인 작업이 그 어느 것보다 중요한 것이 폰트의 사용입니다. 어떤 폰트를 사용했느냐에 따라 전체 작업의 이미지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디자이너 중 윈도우의 기본 폰트만으로 작업을 하는 이는 없습니다. 필요한 폰트를 다운로드 받거나 구매해서 작업하게 됩니다. 무료 폰트는 나눔 폰트처럼 설치형 폰트와 직접 경로에 넣어야 하는 폰트로 나누어집니다. 나눔 글꼴은 네이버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한글 글씨체입니다. 윈도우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폰트들이 적고 일반 폰트는 구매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점을 고려할 때 디자이너에게 유용한 폰트가 될 것입니다. 나눔 폰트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먼저 티티에프 나눔 글꼴 패키지 설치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나눔 글꼴 설치 대화 상자가 나오면 다음 버튼을 눌러 진행합니다. 설치할 나눔 글꼴을 선택하고 설치 버튼을 눌러 컴퓨터에 폰트를 설치합니다. 설치 진행 화면이 보인 후 마침 버튼을 누르면 설치를 완료합니다. 설치가 완료된 것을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확인하기 위해서는 설치 전 일러스트레이터를 닫고 설치 후 다시 일러스트레이터를 열어 캐릭터 패널에 폰트명이 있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윤명조나 윤고딕 등 유료로 구매를 해야 쓸 수 있는 폰트도 많지만 각 기업체나 대학 등에서 만들어 무료로 배포하는 글씨체 중에도 예쁜 것들이 많습니다. 그중 다음 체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먼저 폰트를 다운로드 받아 압축을 풀고 모두 선택 후 컨트롤 플러스 C로 복사합니다.
탐색기에서 C 드라이브의 Window Fonts 방으로 들어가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붙여넣기를 선택해 폰트를 설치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일러스트레이터를 구동해서 Type Tool을 선택하고 캐릭터 패널에서 다음 폰트를 확인합니다. 돌발 퀴즈! 기본 폰트 사용하기. 이번에는 다양한 속성 중 폰트의 색상이나 크기, 방향, 그리고 한자를 쓰는 방법들에 대한 속성 값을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ype Tool을 클릭하면 여섯 가지 형태의 Type Tool의 형태가 보여집니다. 각각의 패턴을 클릭해 보세요. Type Tool은 가장 기본이 되는 tool로 원하는 지점에 클릭하고 문자를 입력합니다. 또한 사각 형태로 드래그해서 글 상자를 만들고 안쪽에 기입이 가능합니다. Area Type Tool은 하나의 object 내에 문자를 입력하는 tool입니다. Type on a Path tool은 document에 그려진 path를 따라 문자들을 입력하는 데 사용됩니다. Vertical Type Tool은 세로 방향으로 배열된 문자를 입력하는 것으로 한국어나 중국어 등 주로 아시아권 언어에 사용됩니다. Vertical Area Type Tool은 object 안에 문자를 세로로 입력하는 데 사용됩니다. Vertical Type on a Path tool은 세로쓰기 형태를 object의 외곽선이나 path를 따라 입력하는 데 사용됩니다. 그럼 앞에서 살펴본 Type Tool을 활용해 글자의 속성을 바꿔볼까요? 먼저 집이라는 텍스트를 드래그해서 선택합니다. 그리고 나서 캐릭터 패널에서 나눔 손글씨 펜과 크기를 지정하고 컬러 패널에서 색상을 선택합니다. 글씨체와 크기 그리고 색상이 변경됩니다. 텍스트 하단에 줄을 그리고 싶다면 텍스트 영역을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캐릭터 패널 하단에 Underline 버튼을 클릭합니다. 색상을 바꿔 눈에 띄게 만들었습니다. 텍스트에 단색이 아니라 gradient를 넣고 싶다면 텍스트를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Create Outline 명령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object화한 상태에서 gradient를 선택하면 gradient가 그 영역에 들어가게 됩니다.
한자로 글자를 작업하기 위해 가를 쓰고 키보드의 스페이스바 왼쪽에 한자 키를 누릅니다. 모니터 오른쪽 하단에 한자들이 보여지면 가를 선택합니다. 폰트의 크기를 키우고 Transparency 패널에서 Opacity 값을 낮추어 라인의 경계를 놓습니다. 세로 글씨를 쓰기 위해 Vertical Type Tool을 선택하고 설치한 폰트 중 나눔 고딕 에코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우스를 가 하단에 넣습니다. Path 위에 흐르는 글씨를 만들기 위해서는 Pen Tool로 path를 만들고 Type on a Path Tool을 선택해 폰트를 지정한 후 path를 마우스로 클릭해서 흐르는 글자를 기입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 다음과 같은 화면을 완성하였습니다. 어때요? 처음 화면보다 구성이 재밌어지지 않았나요? 다음으로 캐릭터 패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까요? 윈도우에서 타입 항목의 서브 메뉴에서 캐릭터를 선택하면 캐릭터 패널이 보입니다. 캐릭터 패널에서는 폰트의 형태로부터 다양한 옵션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항목들을 클릭해 자세한 기능을 살펴보세요. 폰트에서는 컴퓨터 시스템에 설치되어 있는 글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서체에는 일반적으로 Normal, Italic, Bold체가 제공되는데 이 옵션들을 제공하는 서체에서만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서체의 크기를 폰트 단위로 조절합니다. Leading은 글자와 글자들 간의 줄 간격인 행간을 조절합니다. Auto는 글자와 다음 간격을 백이십 퍼센트를 기본으로 합니다. Horizontal Scale은 글자의 가로 길이를 조절하고 Vertical Scale은 글자의 세로 길이를 조절합니다. 한글의 경우 받침 때문에 세로로 칠 퍼센트 정도 길 때 글씨가 더 안정적이고 균형 있게 보입니다. Kerning은 영문 서체의 자간을 조절하는 데 쓰입니다. 왜냐하면 영문체의 경우 글자마다 자간을 다르게 설정해야 가독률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는 Auto로 지정해줍니다. 이와 달리 Tracking은 글자들 사이의 전체 자간을 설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치메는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회색 늑대 캐릭터를 말하는데 각 글자의 크기에 비례하여 자간을 균등하게 설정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또한 아키는 글자의 앞 뒤에 흰색 공간을 의미하는데 글자의 앞과 뒤에 공간을 만들어주는 기능을 합니다. Character Rotation은 텍스트를 하나씩 각도를 줄 수 있는 옵션입니다. Baseline Shift는 모든 서체의 기준선 위로 또는 아래로 텍스트의 위치를 바꾸는 옵션으로 양수는 위쪽으로, 음수는 아래쪽으로 텍스트를 위치하게 합니다. Underline은 텍스트 하단에 라인을 그려주는 효과를 만들어주고 Strikethrough는 텍스트 중앙에 라인을 그려주는 효과를 만듭니다. Anti-aliasing에서는 None, Sharp, Crisp, Strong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Text Anti-aliasing 옵션은 피에스디로 내보내거나 가져오는 경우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Language에서는 사용된 언어를 표시합니다. 다음으로 Paragraph 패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까요? Paragraph 패널은 문장의 정렬이나 모양 들여쓰기 등 문장에 대한 옵션을 설정합니다. 각각의 항목들을 클릭해 자세한 기능을 살펴보세요. 첫 번째, Align Left를 선택하면 왼쪽의 글 시작선을 기준으로 문장이 정렬됩니다. 두 번째, Align Center를 선택하면 문단의 중앙선을 기준으로 문장이 정렬됩니다. 세 번째, Align Right를 선택하면 문단의 오른쪽 끝선을 기준으로 문장이 정렬됩니다. 네 번째, Justify with Last Line Aligned Left를 선택하면 양쪽의 끝선에 맞추어 문장이 정렬되고 마지막 라인은 왼쪽을 기준합니다. 다섯째, Justify with Last Line Aligned Center를 선택하면 양쪽의 끝선에 맞추어 문장이 정렬되고 마지막 라인은 중앙을 기준합니다. 여섯째, Justify with Last Line Aligned Right를 선택하면 양쪽의 끝선에 맞추어 문장이 정렬되고 마지막 라인은 오른쪽을 기준합니다. 마지막으로 Justify All Lines를 선택하면 문단이 강제로 양측으로 정렬되어 자간 변화가 심해지고 가독성은 떨어지게 됩니다. Left Indent 글자를 선택하고 항목의 수치를 입력하면 글 상자의 왼쪽에서부터 수치만큼 여백이 생깁니다. 반면 Right Indent 글자를 선택하고 항목의 수치를 입력하면 글 상자의 오른쪽에 수치만큼 여백이 생깁니다.
First Line Left Indent를 선택하면 문단이 나누어질 때 처음 시작하는 문장에 여백을 설정하여 들여쓰기 합니다. Space Before Paragraph를 선택하면 현재 문단과 전 문단과의 사이의 간격을 설정하고 Space After Paragraph를 선택하면 현재 문단과 뒤쪽 문단 사이의 간격을 설정합니다. 킨소쿠 세트는 일본 문자 중 첫 글자 금기어를 제한하는 데 사용하고 모지코미 세트는 자간 간격이 엉망인 일본 문자를 조절하는 데 사용합니다. Hyphenate는 알파벳을 쓰는 영어권에서 Justification 옵션이 적용될 단어를 하이픈으로 연결시켜주는 기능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표를 만들 수 있겠지만 tab ruler 패널을 사용해서 위치와 정렬을 한 후 배경을 만들어 테이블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동영상 강의를 통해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탭을 이용해서 표 형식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십이 강에서는 탭키를 이용해서 표의 내용을 손쉽게 정렬하는 방법을 학습하려고 합니다. 필요한 텍스트를 탭키를 누른 채 기입합니다. 텍스트가 다 쓰여지면 윈도우에 있는 타입 항목에 가여서 Tabs라고 하는 명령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부분에 위치와 정렬을 결정합니다. 좀 더 떨어뜨려 놓고요. 저희는 중앙 정렬로 선택해서 네, 이렇게 조금 더 멀리 멀리 이렇게 지정해 보겠습니다. 좀 위치도 바꾸고요. 조금 더 밀어볼까요?
텍스트의 위아래 leading 값을 조정하기 위해서는 윈도우에 있는 타입 항목에서 캐릭터 패널을 꺼내시고 캐릭터 패널의 leading 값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Leading 값은 기본적으로 텍스트의 백이십 퍼센트로 지정되어 있지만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형태로 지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사각 영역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색상은 좀 더 밝은 색깔로 지정하고 텍스트보다 하단으로 위치시킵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라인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라인은 흰색으로 지정하고 Stroke 패널에 가서 Dashed Line이라는 것을 클릭해서 조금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 같은 결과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Alt 드래그해서 복제하고요. 하나 더 복제해 놓겠습니다. 선을 그 사이에 구분선 라인으로 하나 또 만들고 Alt 드래그해서 필요한 영역들에 가져다 놓으시면 됩니다. 다 그린 후에도 구분이라고 써져 있는 제일 상단의 부분의 색깔을 좀 바꾸고 싶으시면 사각형 하나 그리고요. 네, 색상을 바꾸시면 되겠죠. 색상을 오렌지 계열로 바꾸고 역시 뒤쪽으로 밀어 놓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지만 깔끔한 표의 형태가 제작되었습니다. 작성하기도 간단하고 다양한 부분에 적용이 가능하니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텍스트 박스 사용하기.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텍스트를 내부에서 직접 쓰는 방법 외에도 외부에 저장되어 있는 텍스트 파일의 내용을 가져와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위해 먼저 파일의 New로 새로운 파일을 열고 타입 툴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나서 작업 공간의 왼쪽 상단에서 오른쪽 하단 방향으로 드래그해서 사각 영역을 만듭니다.
파일의 Place 명령을 선택합니다. 대화 상자가 열리면 텍스트 파일을 선택하고 Place 명령을 선택합니다. Text Import 옵션 대화 상자가 나오고 오케이 버튼을 클릭하면 그려놓은 사각 박스 안으로 텍스트 파일의 내용이 들어옵니다. 오른쪽 하단에 십자형의 박스가 보이는데 이것은 박스가 작아서 표현이 다 되지 않는 텍스트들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Selection Tool을 선택하고 오른쪽 하단에 빨간색 십자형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영역을 클릭 드래그하면 숨겨있던 텍스트들이 연결되면서 보여집니다. 다단이라는 것은 문서를 가로나 세로로 여러 등분으로 나누어 작업하는 것을 말합니다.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다단을 설정할 수 있으며 다단 시 가로 방향으로 흐름을 제어할지 세로 방향으로 흐름을 제어할 것인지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다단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먼저 필요한 텍스트 박스를 선택하고 타입에서 Area Type 옵션 명령을 선택합니다. Area Type 옵션 대화 상자가 나오면 가로와 세로에 이씩 숫자를 기입하고 하단의 Text Flow 중 세로 방향인 By Column을 선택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 상하 좌우 두 단으로 나뉘어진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텍스트와 object가 동시에 있는 파일을 만들 때 object의 주위에 자연스럽게 텍스트들이 위치시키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런 경우 Text Wrap 옵션을 활용해 object의 형태에 따라서 텍스트가 흐르도록 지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다단으로 나누어진 파일에 필요한 object들을 붙여넣기 합니다. 이때 각 object들을 텍스트의 어느 부분에 놓으면 좋을지를 결정해 위치시키도록 합니다. 텍스트 박스와 왼쪽 상단 object를 모두 선택한 상태에서 Object에 Text Wrap에 Make 명령을 선택합니다. Object 외곽으로 흐르는 텍스트 형태로 위치가 변경됩니다. 계속해서 텍스트 박스와 왼쪽 하단에 object를 선택하고 Object에서 Text Wrap, Text Wrap 옵션을 선택합니다.
Text Wrap 옵션 항목에서는 텍스트와 object 사이의 간격값을 정할 수 있습니다. 다시 Object에서 Text Wrap에서 Make 명령을 선택해 설정한 값만큼 떨어진 형태의 둘러싸기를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오른쪽 object도 텍스트와 함께 선택한 후 Text Wrap에서 Make 명령을 선택해서 둘러싸기 형태를 만듭니다. 이때 화분 이미지를 선택 tool로 잡고 다른 위치로 이동해 보아도 둘러싸기 명령이 계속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기능을 실습해 볼까요? 캐릭터나 paragraph의 옵션들을 바꾸어 이미지들과 어우러지도록 여러분의 글을 써보고 옵션들을 바꾸어 보세요. 다음의 문제를 풀면서 학습한 내용을 점검해 볼까요? 문제는 총 세 문제가 제시됩니다. 문제를 잘 읽고 맞는 답을 선택해 보세요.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되새기는 시간입니다. 강의 노트도 다운받아 학습에 활용하세요. 이로써 폰트 설치와 기본 텍스트 작성하기에 대한 학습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양한 형태의 텍스트 꾸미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